이벤트 규칙은 각 팀 8등이 로벅스를 얻게 됩니다. 각 팀 8등입니다. 나도 참가할 거야. 그리고 나도 열심히 할 거야. 총은 제한 없고요. 부섭 샀어요. 지금 방이 꽉 찼나봐. 근데 왜 밸런스 왜 이래? 나도 열심히 할 거야. 내게 간을 잘 봐야 돼. 8등이어야 되거든. 아, 봐봐. 벌써 4등이야. 이러면 안 돼. 적당히 해야 돼. 적당히. 그러면 이렇게 할게. 들어봐. 자, 6명은 이렇게 뽑고 2명은 유튜브 채팅에서 뽑겠습니다. 어때? 이 정도면 인정해야지. 그래서 오늘 8명 뽑겠습니다. 옳소 옳소. 오케이. 자, 8등이에요. 8등. 적당히 밸런스 조절해야 돼요. 밸런스. <laughs> 밸런스 맞춰. 밸런스. 밸런스 맞춰. 나 지금 몇 등이야? 6, 나 지금 1, 2, 3, 4, 5, 6, 6등이네. 떨어져야 되는데 좀. 아, 밸런스 상관없어. 어차피 등수가 중요하지. 어차피 실력 상관없어 여러분들. 등수만 맞춰. 1, 2, 3. 나 7, 너? 1, 2, 3, 4, 5, 6, 7. 나 7등이다. 잠깐만. 나 7등이야. 7등이야. 야, 7등 점수가 510점이 3명인데 지금? 야, 근데 갑자기 점수 겹치면 어떻게 하냐? 예, 8등의 로벅입니다. 지금 나 7등이야. 나 아무것도 안 해야지. 아무것도 안 해야지. 애들 안 하는 거 아니야? 이대로? <laughs> 게임? 다 안 하는 거 아니야? 이거 게임도 못 들어오고 채팅도 못하면 이제 제가 뭐 이렇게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아쉽지만 <laughs> 저는 그래도 최대한 여러 가지 방법을 제시하는 건데 그게 어려우면 저도 어쩔 수 없죠. 저도 최대한 배려는 해드리려고 하는 편입니다. 오케이. 1, 2, 아, 8 조금 좀 잡아야겠네. 관심 좀 줘. 아, hi. 잠깐만. 좀 올려야 돼. 좀 올려야 돼. 사람들이 안 싸워? 근데 이게 안 싸우면 안 싸운 사람도 손해인데? 이거 봐. 이거 등수 맞추기 얼마나 힘든데. 아, 너무 올라왔어. 그만해야지. 나 좀 그만해. 그만하다 보면 돼. 어차피 아래에 있는 사람은 위로 올라가게 되기 때문에 이게 안 싸운다고 답이 아니야. 왜냐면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이제 싸워서 올라가고 싶거든. 예. 아니 근데 뭐냐, 아래에 있는 사람들이 좀 분발해야 돼 이거는. <laughs> 왜 난 올라가? 우선은 위에 있는 사람은 전략을 짜야 돼. 적들한테 죽어줘. <laughs> 적들한테 죽어달라 이 말이야. 오, 5등, 6등, 1, 2, 3, 4, 5, 나 7등이야. 7등이야. 잠깐만, 이거 약간 애매한데? 한 명 죽여야겠어. 한 명 죽여야겠어. 7등 애매해. 아니요, 트위치에서는 좀 이따 유튜브 채팅에는 참여 못할 수 있어요. 지금은 상관없는데. 부섭은 관련 없습니다. 킬대시랑. 아, 나 너무 낮아졌어. 너무 낮아졌어. 한 2명만 잡자. 2명만. 2명만 잡읍시다. 2명만. 친추는 좀 어렵고요.
자, 이 정도 해놓으면, 이 정도면? 아, 너무 올라왔어. 5등이야. 잠깐만. 나 죽여줘. <laughs> 좀만 이따가 해야겠다. 이제 5등이야, 5등. 기다리면 또 낮아진다고. 저한테 열심히 죽어주면 돼. 요 6등, 6등. 제이크님, 그 살인 충동을 참으십시오. 아, 이거 죽으면 어떡해. 아, 저걸 죽어버리네. 아씨. 자, 6등이랑 지금 8등이랑 점수차 200점이거든? 아, 그걸 죽어버리네. 처음에 8등이라고 본 나는 말했어. 게임 채팅에도 말했고 계속 음성으로도 말했어. 8등이 맞습니다. 이거는 운이야, 운. 솔직히 8등은 제가 왜냐하면 위에 있는 사람들은 안 잡으려고 하고 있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잡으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약간 실력보다는 운이에요. 위에 있는 사람들이 안 잡잖아. 위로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관심 갖고 싶어. 응, 관심 안 줘. 살인 충동을 참았어야 되는데 <laughs> 제이크님 참지 못했어. 오른손에 잠들어있던 흑염룡을. 오, 잠깐만. 나 8등 내려갔다. 잠깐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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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되지. 잠깐만. 아, 하나 잡았더니 9등에서 6등 돼버리네. 자, 죽여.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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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빨리 <laughs> 죽여. 죽이라고. 날 죽여주세요. 어, 내가 죽여봐야겠다. 그러면 일로와. 됐어. 그러면 지금 8등이지. 그치? 딱 좋아. 한 두 명만 잡아. 한 명만 더 잡자. 됐어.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어, 뭐야. 어, 누구 온다. 저기 어시가 뜨면 오케이. 1, 2, 3, 4. 지금 8등인 것 같은데 내가? 잘 안 보여. 8등이. 8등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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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등이야. 8등이야, 8등이야, 8등이야. 우선 밑에 점수 차이 보니까 80점 차이거든. 이러니까 한 명 잡아야 된다는 뜻이야. 밑에 애들 점수 차이를 봐야 돼요. 아이고, 두 명을 잡아야겠다. 애들 어디 갔어 다. 어머나. 오케이, 좋아. 아씨, 5등이라니. 아, collateral 붙어가지고 점수가 <laughs> 너무 높아졌어. 씨. 더블 collateral 뭔데. 자, 5분 남았어. 5분 남았어. 5분 남았어. 오, 아씨, 잠깐만. 야, 잠깐만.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고. 지금 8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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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등. 팔딱, 팔딱. 방어 팔딱, 팔딱. 안 돼! 이렇게 아프게 죽으면 어떡해. 6등, 6등. 6등, 6등, 6등. 휴, 지금 근데 8등이랑 점수차 100점. 이거 모른다, 이거 모른다. 끝까지 안 모른 직다. 아, 모른 직다, 아, 모른 직다. 8등 가자. 아, 모른 직다.
안돼, 이거 죽이면 안돼. 다행이다. 참았어. 참았어, 참았어. 후, 칼로 잡고 싶었지만 참았다. 코코님이랑 지금 내 점수차가 70, 60점? 60점 정도 난다. 기다려봐. 기다리면 돼. 나한테 스폰하지마. <laughs> 잠깐만. 스폰하지마. 스폰 꺼야겠다. 잠깐만. 아, 예상치 못한. 지금 8등인데? 1, 2, 3, 4. 야, 아닌가? 1, 2, 3, 4, 5, 6, 7, 8. 9등이네? 잠깐만. 안 되지. 9등은 안 되지. 아, 이게 스폰 점수가 또 있지. 까먹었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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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올려야 돼, 올려야 돼. 올려야 돼, 올려야 돼, 올려야 돼. 아씨, 잠깐만. 너무 낮아졌는데? 아, 이러면 안 되지 또. 1등에 있는 사람들은 포기한 거야? 그냥? <laughs> 이렇게 포기하는 사람들이 있을지 몰랐어. 근데 그런 사람이 있어야 또 재밌지. 됐어, 이제. 아, 야, 5등 뭔데? 아, 트리플 킬이야? 아, 아직 나밖에 몰라서 그래. 응, 안 죽여. 서로 안 죽여. 서로 안 죽여. 죽이기 싫어. 안 죽여, 안 죽여, 안 죽여. 안 죽일 거야. 5등, 5등, 5등. 이쪽 8등 누군지 보자. 1, 2, 3, 4. 1, 2, 3, 4, 5, 6, 7, 8. 오, 제이크님 8등 됐네? 제발. 아, 손에 땀난다. 내 5,000원. 하나, 국밥이 한 그릇이야 거의. 고고한테 스폰해. 오케이, 좋아. 고고 점수 올려줘, 올려줘. 지금 나랑 40점 차이가 나거든. 고고한테 스폰해. 고고한테 스폰해. 스폰해, 스폰해. 1, 2, 3, 7. 8등이야. 아, 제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아씨. 아, 이거 한 사람 잡으면 2등 올라가는데? 잠깐만. 어씨. 아, 안 돼. 내 8등. 아, 하드 포인트를 먹으면 좀 올라가겠구나. 아. 어시스트 받을 정도만 딱. 아씨, 너무 낮은데? 하나만 잡아보자. 하나만. 하나만 잡아보자. 아, 이건 또 너무 낮아졌잖아. 얘들아? 아, 6, 7등. 아, 이게 7등에서 9등 되고 막 그래가지고. 야, 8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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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등. 3초, 2초, 1초. 아, 시즈! 안 돼! <laughs> 그래서 스크린샷. 자, 그림판 판정 보겠습니다. 8등만 주겠습니다. 봅시다. 마지막 캡처했거든요, 제가. 자, 1, 2, 3, 4, 5, 6, 7, 8. 캐런님이 당첨됐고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하고. 축하드립니다, 캐런님. 맞지? 1, 2, 3, 4, 5, 6, 7, 8. 캐런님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1, 2, 3, 4, 5, 6, 7, 8. 캉님 축하드립니다.